제천경찰서는 지난 이십일일 자동차 수리센터에서 보관 중인 차량 안의 현금을 상습적으로 훔친 피의자 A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피의자 A모 씨는 수리 중인 차량의 문을 잠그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지난해 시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제천시 자동차 공업사 등 여덟 개소의 수리를 위해 주차된 차량에서 스물두 번에 걸쳐 현금 칠십삼만 원가량을 절취했습니다. 제천경찰서는 보관 중인 차량의 문을 반드시 잠그도록 관내 자동차 공업사와 카센터 등의 홍보활동을 펼쳤습니다. 또한 차량 털이 등 생활범죄의 적극적인 수사로 대민 치안 서비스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히고 수리를 위해 차량을 맡길 때는 차량 내 현금 등 귀중품들을 보관하지 않도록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